통신보안 시크릿빌더 박성훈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제 이제 머스콜로에서 어, 시크릿빌더 에디션 저희 이제 맨투맨 티셔츠도 나왔거든요. 어, 지금 저희가 제가 예전에 반팔티 입었던 것도 보셨죠? 반팔티도 맨투맨이랑 같이 오픈이 돼서 어, 지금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머스콜로에서. 색상은 네이비랑 블랙, 화이트 이렇게 세 가지가 있고 사이즈는 일, 이 사이즈 이렇게 두 가지 있거든요. 그래서 조금 이제 이게 오버핏으로 좀 크게 나왔어요. 그래서 좀 작, 조금 이제 작게 입으실 분들은 일 사이즈를 추천드리고, 크게 오버핏으로, 저도 이 사이즈거든요. 입으실 분들은 이 사이즈를 추천드리고, 어, 약간 크게 나오고 기장도 좀 길게 나온 거라서 이게 오버핏으로 입는 게 좀 멋입니다. 어, 저는 이제 좀 크게 입기를 추천을 드리고, 머스콜로에서 어, 제 에디션이 계속 또 나올 거거든요. 어, 시크릿 빌더 에디션을 많이 또 사랑해 주시고, 그리고 저 할인 코드 있는 거 아시죠? 어, 대문자 올림피안박 십오, 어, 그거 사용하시면은 할인이 십오 퍼센트가 또 들어갑니다. 최대 할인 코드예요. 저만 가지고 있는 최대 할인 코드입니다. 십오 퍼센트 엄청 크거든요. 그거 사용하셔서 구매를 빨리 서둘러 주시면 좋겠습니다. 리미티드 에디션이기 때문에 언제 또 소진이 될지 몰라요. 그러면 오늘은 또 운동 영상으로 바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비밀입니다. 혼자만 아셔야 되는 운동 영상들을, 꿀팁들을 제가 풀어드리는데 비밀로 해주십시오. 가봅시다. 자, 오늘은 제가 어깨 영상을 좀 풀어보려고 합니다. 어깨가 좋아지려면 제가 이제 생각하는, 어, 필수 세 가지 종목, 밀리터리 프레스, 그 다음에 side lateral raise. 요거는 이제 제가 덤벨을 한번 예전에 풀었었기 때문에 오늘은 케이블로 할 수 있는 side lateral raise랑 그 다음에 bent over lateral raise, 후면, 후면도 이번에 케이블로 할 수 있는, 어, 케이블이 요즘에 제가 많이 사용을 하는데, 어, 제 몸에 맞춰서 할 수 있는, 어, 그 텐션이 딱 풀리지 않는 내에서 장력을 딱 이용해서 운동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케이블을 좀 많이 선호하고 있거든요. 요즘에 제가 운동할 때. 그래서 케이블로 할 수 있는 레터럴 레이즈 동작들이랑 프리 웨이트 한 가지 정도, 밀리터리 프레스를 한번 제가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최대한 제가 쉽게 한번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가시죠. 음. 워밍업으로 한 세트 정도 보여드리고 설명을 도와드릴게요.
자, 저 같은 경우에는 이 밀리터리 프레스를 어떤 식으로 이제 그립을 잡고 포인트를 두냐면, 어, 그립은 제가 저는 넓게 잡진 않아요. 넓게 잡게 돼버리면은 측면이 좀 많이 개입이 돼가지고 전면에 대한 그런 데미지가 측면으로 좀 많이 뺏겨버릴 수가 있어요. 그래서 장단점이 있는데 측면을 같이 동원해서 쓰게 되면은 중량은 훨씬 더 많이 쉴 수는 있어요. 근데 밀리터리에 이제 전면 개입이 우선적으로 타겟팅이 되려면은 딱 전면만 쓰게끔 어, 외전을 많이 걸어주고, 그 다음에 그립도 너무 넓게 잡지 않고 그냥 딱 제가 생각하는 어깨 넓이 정도만 딱 잡아주시면 돼요. 어. 근데 여기서 이 회전이, 외전이, 상완의 외전이 풀려버리면 또 측면에 개입이 돼버리거든요. 그래서 측면의 개입을 줄이고 전면에 꽂아 넣으려면은 외전을 그대로 딱 풀리지 않고 딱 걸어 주셔야 돼요. 저는 어, 일단 저 제가 하는 밀리터리 프레스를 설명을 드릴게요. 이게 다 그 이게 맞다, 틀렸다 그런 운동 없습니다. 어, 제가 하는 동작이고 제가 선호하는 밀리터리 프레스니까 그렇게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립을 좁게 잡아요. 그리고 저는 이제 외전을 잘 걸기 위해서 thumbless 그립을 잡습니다. 이러면은 외전 걸기가 쉬워져요. 자, 네거티브로 받죠. 그럼 어깨 전면이 늘어나는 걸 느껴요. 어깨 전면에 텐션이 걸리면서 중량이 딱 걸리면 이완이 되는 느낌이 딱 들어올 거예요. 자, 여기서 궤적 자체가 궤적이 그대로 수직으로 올리라고 하지만 어깨를 끝까지 수축시키려면 수직 궤적에서 약간은 뒤로 들어가 주셔야 돼요. 우리 벤치프레스 하듯이. 벤치도 어떻게 보면은 어, 벤치 같은 경우에도 우리가 가슴에 이완을 시킨 다음에 들 때 약간은 어깨 쪽으로 위로 가는 궤적이 나오잖아요. 그게 수축을 끝까지 먹일 수 있는 방법이에요. 그대로 수직으로 가게 되면은 팔을 다 필 수가 없어요. 정거근까지 먹-, 정거근까지 쓰면서 어깨 높이까지 약간은 밀릴 수밖에 없어요. 벤치도 마찬가지고 밀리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어. 수직으로 딱 밀게 되면은 자, 끝까지 필 수가 없고 어깨도 끝까지 수축, 필, 수축해 줄 수가 없어요. 팔꿈치가 펴야지 어깨에 대한 수축이, 어, 절정 수축이 일어날 수밖에 없거든요. 그렇게 되려면 당연히 승모도 개입이 되겠죠. 어. 그러면서 끝까지 쭉 올려주시면은 궤적 자체가 약간은 정수리 쪽으로 갈 거예요. 막 그러면은 뭐가? 자, 전면 어깨를 쭉 늘려요. 그럼 어쩔 수 없이 앞쪽으로 늘릴 수밖에 없죠. 네, 수축은 제가 아까 얘기했듯이 정수리 쪽으로 쭉 끝까지 밀어요. 그러면은 약간 뒤로 갈 수밖에 없는 그런 궤적이 나옵니다. 저는 어, 일단 최대 이완과 최대 수축을 좀 많이 중요시하기 때문에 운동할 때 어, 적은 무게로 중량이 이렇게 하면 줄 수밖에 없어요. 원래 운동하듯이 템포 있듯이 쉬다가 이렇게 가동 범위를 좀 길게 가져가면서 절정 수축을 계속 유도를 하면은 중량은 많이 줄어요. 근데 어깨에 대한 데미지는 훨씬 더 많이 입을 수 있다. 그래서 두 가지 다 그렇게 하-, 운동을 한 가지만 하시지 말고 제가 오늘 알려드린 방법도 해보시고 원래 하던 밀리터리로 중량을 또 밀어보시고 두 가지 다 하시면은 더 좋은 어깨를 가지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다시 한 번만 딱 보여드리고 또 넘어갈게요. 여기서 이완 이렇게 딱 늘어나면은 그대로 팔꿈치 외회전 걸린 상태로 쭉 밀어주셔야 돼요. 천천히 반복. 이완하고 팔꿈치 외회전 걸린 상태로 그대로 쭉.
음. 자, 내려갈 때도 상완이 외회전이 걸리게끔 계속 의식을 하고, 올릴 때도 외회전 걸린, 상완 외회전 걸린 상태 그대로 쭉 이렇게 가져가 주시면 돼요. 그러니까 밀리터리 프레스는 요 방법을 한번 해보시고 또 궁금한 거 있으시면은 댓글로 달아주시면은 제가 또 댓글에 하나하나씩 좀 포인트로 설명을 또 잘 할 수 있게끔 해드릴게요. 그다음에 사이드로 한번 넘어가 보겠습니다. 자, side lateral raise 세팅은 그냥 간단합니다. 케이블에서 다 내려주시고 요 그립 하나 꽂아주시면 돼요. 아, 요거는 케이블의 장력을 이용한 운동이라서 무리한 중량으로 쳐서 올리려고 생각하시면 안 돼요. 케이블의 장력을 최대한 이용해서 그거를, 어, 어깨를, 어깨 근육을 수축 이완을 가지고 궤적을 만들어서 운동하신다고 생각하시면 되고, 내가 만든 궤적을, 어, 케이블의 장력을 이용하게 되면은 날림이 하나도 없어요. 그래서 저는 케이블을 선호하거든요. 한번 자, 궤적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좀 무겁네. 워밍업이니까 가볍게, 워밍업은 가볍게 하세요. 자, 여기서 제가 중요하게 생각하는 부분이 가벼운 무게일수록 팔꿈치를 최대한 동원을 안 시켜야 돼요. 팔꿈치가 지금 워밍업 세트니까 팔을 쭉 핀 상태에서 그대로 멀리 뻗어준다 생각하시면 돼요. 그리고 너무 옆쪽이나 뒤쪽으로 가게 되면은 이 어깨 찝힘이 일어나시는 분들이 있을 거예요, 체형적으로. 그렇게 찝힘이 일어나지 않게 하기 위해서는 약간 대각선 앞쪽을 이용해 주시면 돼요. 궤적 자체를 너무 옆쪽으로 가, 가는 것보다 약간 대각선 앞쪽으로. 그럼 편안하게 딱 들리실 거예요, 찝힘 있으신 분들. 그리고 기본적으로 기둥을 잡아주시고, 저 같은 경우에는 상체를 약간 숙인 자세를 만들어주거든요. 이렇게 되면은 어깨에 대한 이완이 더 걸릴 수밖에 없어요. 더 늘어난 상태를 만드는 거예요. 이완을 더 만들어 놓고 멀리 뻗으면은 절전 수축이 일어날 수밖에 없어요. 내가 만든 궤적 그대로 쭉 뻗어주시면 돼요. 손목 같은 경우에는 손목을 안으로 이렇게 말아버리면은 전완근에 힘이 많이 걸리거든요. 여기에 힘이 최대한 많이 안 걸리고 어깨에다가 바로 넣어 그 케이블에 이 중량을 실으려면은 손목을 최대한 바깥쪽으로 잡아주세요. 이게 machine lateral raise나 어, 케이블 같은 경우에는 그립을 이렇게 잡아줬을 때 훨씬 더 어깨 텐션이 많이 걸리더라고요. 그것도 나름의 노하우입니다. 나름의 팁이에요, 이것도. 아, 비밀인데 이거. 아, 이걸 풀어버렸구나. 그대로 쭉. 둘. 어깨가 움직이면서 지금 선이 생기는 게 보이죠? 선이 안 보이는 거 아니야? 선이 보이나?
응.
예. 이렇게 하시게 되면은 이제 어깨 텐션이 그대로 케이블의 장력이 걸린 상태에서 이게 높이 들려고 하지 마세요. 멀리 멀리 뻗어주면은 자, 이 이상 높게 안 들어져요. 그러면은 더 멀리 보내주면은 이게 어깨에 파진 부분 있죠? 조면이라고 하는데 여기가 좀 더 깊숙하게 더 잘 만들어질 거예요. 멀리 보내는 느낌을 잘 잡으셔야지 여기가 좋아집니다. 그걸 딱 잘 생각하셔야 돼요. 높이 아니고 멀리. 오케이? 그러면 다 돼요. 그러면 이제 사이드에 케이블로 하는 side lateral raise는 뭐 크게 다른 부분이 없습니다. 어. 중량을 잘 맞춰서 치면 안 돼요. 그대로 쭉 케이블의 장력을 이용해서 딱 걸린 상태에서 멀리 보내는 거, 그것만 생각하시면 돼요. 그리고 이제 후면, 후면 같은 경우에는 케이블로 할 수 있는 운동이 엄청 다양해요. 뭐 high, high pulley도 있고 low pulley도 있고, 이제 low pulley one arm도 되고 high pulley one arm도 되고, 아니면은 어깨선에 맞춰서 그대로 rear delt도 가능하고, 케이블로 할 수 있는 것들이 진짜 한 수십 가지는 거짓말이고 한 수가지가 되거든요. 만들어서 하면은 진짜로 뭐 벤치 갖다 놓고 누워서 할 수도 있고. 그러니까 좀 저는 이제 제 나름적인, 아, 나름대로의 개인적인 의견은 그 여러 가지 각도를 좀 활용하시는 게 좋다고 생각합니다. 어, 후면 같은 경우에는 너무 한 가지만 하려고 하시지 말고 다양한 각도로 타겟을 하다 보면은 어, 또 다양한 또 다른 자극이 계속 일어나면서 후면이 계속 발달을 할 거예요. 너무 한 가지만 고집하지 말고 뭐 케이블로 할 수 있는 각이 다양하니까 그거를 잘 활용해라. 어. 자, 한번 해보겠습니다. 오늘은 이제 low pulley로 할 수 있는 one arm 운동을 한번 진행해 볼게요. Side lateral raise랑 크게 다를 건 없어요. 자, 여기서 너무 가까이 붙게 되면 이완이 많이 안 나오겠죠. 한 발 딱 떨어지면은 이까지 이완을 만들 수가 있어요. 이완을 시켜놓은 상태에서 시작을 하면 돼요. 여기서 이것도 똑같아요. 이걸 쳐서 든다고 생각하시지 말고 어, 말은 low pulley지만 옆으로 밀어내야 돼요. 어깨를 그냥 뽑아내서 멀리 보내줘야 된다는 거지. 아까 내가 얘기했죠. Side lateral raise 할 때 뭐라고 했어요? 멀리 보내라고. 궤적이 원이 호가 크게 그려서 멀리 나가야 돼요. 그래야지 장력이 텐션이 그대로 걸린 상태에서 수축이 일어나요. 이거를 높이 들려고 하지 마요. 어. 아까 얘기했듯이 멀리 보내면 이미 구십 도, 그러니까 이 백팔십 도지 맞지? 백팔십 도까지 올라가지 않는 상태에서 이미 수축이 일어나거든요. 이미 절정 수축이 여기까지가 안 올라갈 거란 말이야. 어. 그러면 내가 장력을, 텐션을 진짜 잘 걸고 움직이고 있는 거야. 어. 잡은 상태에서 이완은 다 가져가고 수축을 그대로 보내주는 거예요. 옆으로. 호를 크게 그리면서 멀리, 호를 크게 그리면서 멀리, 호를 크게 그리면서 멀리, 멀리, 멀리. 오케이. 자, 이거는 아, 사이드는 아까 그립을 손목을 어느 정도 잡은 상태에서 가라고 했잖아요. Bent over, 아, low pulley 같은 경우는 좀 달라요. Low pulley는 손목을 안으로 젖혀 주셔야 돼요. 조금 다른 부분이에요, 이거는. 왜냐하면 스탠딩으로 갔을 때 어깨 떨어지는 위치가 다르기 때문에 그래요. 이게 이렇게 가버리면은 삼두에 힘이, 힘이 실려요. 어, 텐션이. 그럼 이렇게 되면 어떻게 있어? 삼두 수축이 일어나, 먼저 일어나 버리거든요. 그러니까 요거는 말아서 손목을 안으로 잡아주셔야지 어깨 텐션이 먼저 걸려요. 그렇게 가주셔야 되고, 사이드 같은 경우에는 핀 상태에서 갔을 때, 아, 손목이 핀 펴져 있는 상태에서 갔을 때 바로 어깨에 걸린단 말이에요. 무슨 말인지 알겠죠? 요렇게 가면은 어깨에 걸리기보다 손목에, 손목이 약하신 분들은 손목에 걸려가지고 손목이 아프실 수도 있고, 아니면 전완근을 많이 쓰실 수가 있으니까 무게를 낮추고 손목을 편 상태가 되어야 된다. 감은 상태가 아니라. Bent over는 반대다. 아, bent over. Bent over도 맞나요? 그러니까 low pulley는 감은 상태로 가셔야 된다. 자, 요렇게. 오늘은 어, 어깨 운동을 한번 해봤는데, 어깨 운동 제가 예전에 올려놓은 영상도 있는데 혹시나 안 보신 분들은 그것도 한번 보시는 걸 추천해드립니다. 거기에 또 디테일한 부분을 제가 많이 풀어가지고 진짜 도움이 많이 되시도록 올려놓은 영-, 어깨 운동 영상이 있거든요. 네, 오늘은 간단하게 오랜만에 또 촬영을 한다고 밀리터리랑 이제 사이드, 후면 이렇게 세 가지를 또 해봤는데, 어, 혹시 또 어깨 운동 안 되시는 부분들 있으시면은 댓글 달아주시면은 제가 또 다음에 컨텐츠로 만들어 가지고 또 설명을 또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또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 이거는 아시죠? 이게 어디 새어나가면 안 돼요. 이제 구독자님들을 위한 컨텐츠이기 때문에 항상 비밀을 지켜주시기 바랍니다. 비밀입니다. 시크릿 들어가자.